야덟 누가 보 버스, 자, 응? 인터뷰, 인터뷰, 어, 오빠의 소치, 아니요, 카메라 앵글, 아 카메라 앵글, 응. 응. 오빠, 이따だきます빠 이따가 오빠, 이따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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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kay, it's okay. 어? 오, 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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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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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재미 맛있다 filt 유행 с 안 남성인이 돈나 이미지가 아름렀을까? 한국의 한국의 남성이와 돈나 이미지가 아름렀을까? ちんちゃ優しい優しい優しい like ヨンドヨンさん扉開けてくれる先どうぞしてくれるちん優しい優しいそして背が高い高い高いハンサオオッケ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韓国の男性はかっこいいと思いますか？

やった <laughs> おすごい <laughs> !K-POP や韓国ドラマの影響はありますか <laughs> あります<笑><笑><笑>ありますおー <laughs> <おー> <laughs>

아, 어머오스 뭐, 머 아나운서 좀... 아, 이아 오빠, 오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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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y e 빠 r 빠 오빠, o 빠 오빠, 오빠, 터빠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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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빠터빠액빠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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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해와 역? 해와 역. 유노? 퀴다 코토. 오, 슬고이. 어, 해와 역이래. 거기서 뮤지컬 마리마스, 마리마스. 유메다카라 모츠시메. 또 테니오조고 오빠와 뮤지컬 액터, 어 메인 캐릭터. So, 메인 캐릭터. 어. The I graduated university and then, 어. i need work 가보고 싶어 근데 대셔널 어제 물리 이 서울 고려 and then i ah uh, to my 뭐 코에 코에가 메인포 어 유얼 코에 넷츠부터 하고 불 talent so talented 아 노노노 데모 이마와 노트 노래 노래시 해피 you are happy because 어 uh, 어떠신오

가만히 <laughs> 봐주세요. 頑張, uh, 어. USA, America. 감사니다 <laughs> <laughs> When you go to USA, America? Uh, I went to US when I was in high school. h uh, you was high school? Yeah, yeah. Really? For one, uh, no, h n months. 1 e n months? Ten months? I was oh, in u n i v e n t i t y Yes. Hawaii. Oh, by four years. In uni. university. <웃음> <웃음> Also I I, to... I forgot English. Times. Wow. Wow. And I like uh, Broadway musical, you oh, know, yes, in, yes. in New York, uh, o so, uh, the Phantom of the Opera, mm -hmm. and then Hell's p r a g u e Ah y e h I like. Oh. Ah. Yeah. So, oh, so did you study literature? 잉글리시 어어 잉글리시 대체 여기 재틀로라이 아 아이비쇼요 특차 어 진짜 뭐야 같이 아 되게 지금 슬로우로 되래 아 포커스 돌이 됐는데 음예 근데 또 돌이 됐어 다시 역 돌이 됐네 에피타임 I study hard. 아 uh. But thank you. Thank y o 맞나? t h n k study. Thank you s t u d t h 아, i s is second phone 닭가라. My university's... 음. I will show you later mm. on Instagram team. Mm. Mm. I will message for you God. My new phone, my old phone. Mm -hmm. There is my pictures. Mm. Uh. Mm. So my. <laughs> <laughs> present want oh. you want to see yes okay so i a l k t a t okay so if you want to if you don't like this smell uh, you can change it this good 인코리아 와 인코리아? 와 대박 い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결혼하자 결혼하자 다시 만나요 다시 만나요 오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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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은 냄새 좋은 냄새 오빠는 아싱크 오빠는 아싱크 후타바짱 젤리샤 그래서 아 그 스웰 또, oh, yes. 어, 또 오아리 시고토 오아리, mm. and t 후타바짱 어, go to your mm. Home, mm -hmm. then, 또 베스, mm -hmm. 어, 디스, 푸푸틴, uh, so, uh, nice. and t h e 아 컴포터블 기모지아 푸꼬레, 또 시고토가 어, 오빠 싱크. 아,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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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또 넥스트 타임 I will give you much better mm. p r <laughs> 어. <laughs> 이れ이れはとメイビンコリア코리아ンコリアうわ와愛いすごい 짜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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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어어 꼬레와 내절 유메. 에 And then I will give you the much better. 어 uh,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Uh, um, <laughs> 또 Promise you 시고토 오리 And then go to your bass. y o u r bass. Okay. 아어어 uh, so, uh, uh, 도장. 아 사인. Scan, scan. 예. Yeah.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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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아 이게 네. 별 것도 아닌데 이게 진짜 올리브영에서 산 거거든요. 근데 되게 별로 그렇게 비싸진 않은 건데 후타바자 음. 너무 좋아요. 너무 순세피 퓨얼, 퓨얼. 어, 너 어, 착하죠 야사시. <laughs> 그래서 다음에 더 좋은 거를 주겠습니다. 또 만나면. 또 만나면. 어 맞다. 멋지 베럴 프레젠트. 약속. 훔도니 약속, 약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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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장. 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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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 오, 유 이제 리멤버 오, 오, 오케이. 또, 시고토 오아리. 엔덴. 서, 아, 오케이. 아이, 아이, 됐어요. 고래 강니다 엔덴. 강남 엔덴. n 덴 엔덴. 후타바후타바 then 후타바짱. 후타바짱. 후타 후타바짱. 후타바짱. <laughs> 어. 달래. 몇, 몇, 몇 명? 어. 몇 파우메니? 어. 파우메니? 응. 파우메니. 파우메니. 베비. 아이 럽 비니. これ BTS <laughs> BTS 가 oh, 어, 잠깐몇 어. 어. 명? 파우메니. 어. 파우메니. 포스 노노노노. 포스노. 나, 어, uh. 베스트 프렌드. 어. 베스트 4? 오 4? 이 오케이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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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4? 4? 4? 4? 4? 4? 4? 4? 4? 콜라겐 4? 4? 4? 4? 4? 4? 4? 4? 4? 이 4? 4? 4? 4? 4? 4? 4? 앤덴 후타바짱. 아, 못 아, oh. Oh, <웃음> <웃음> 어, 이에서 후타바짱. 앤 덴. 베스트 베스트 프렌드. 뽀? 뽀뽀 베스트 프렌드. 뽀 오케이. 어, 이쪽 해 줄게. 이쪽 해. 와타시모 요리. 어, 후타바짱가 뭐또 k <laughs> 와이 a 가라. 어. 자. 자, 이거, 굿, b 베스트 프렌드? 베스트 프렌드 오! f r i 모토, 모 모토, 이 모토, 모스 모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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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 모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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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 그리고 다음에 토모 오빠노 유튜브 링 아, 아, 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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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앤데 <목소리> 하나 둘셋넷아원 하나 더. 오케이. 오케이. 노래 있지. 자, 꼬레. ,これ. 이거 no. uh. 어. 또 시미롤. <이> 아, 시미롤 또 베스트 프렌드. Oh, 어. 또모또 이. 베스트 베스트 베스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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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꼬레. 귀 디스 어, 마스크, 또 mm 커스텀, -hmm. 어, 코스메틱, 올 코리아, 메이드 인 코리아. 또 아마 메이, maybe I guess. 우와, <laughs> 와 스킬에. 와이 이쁘죠? 이쁘죠. 이쁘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아. 가와이 와. <laughs> 시키지 않아도 이렇게 청소하네요. 일본 여자 최고다 진짜. 짱이다 짱. 착하다. 귀엽다. 어, 예뻤어. 맛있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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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자, 제 여자친구입니다. 가 s k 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어. 오케이. 그래? 어. すごい嫌い. 오.

찐자너 베너. 오케이. 찝어, 베너. 너무 너무 예쁘다. 예쁘다. 넌 예쁘다. 예쁘다. 넌 예쁘다. 넌 예쁘다. 이 예쁘다. 넌 예쁘다. 넌 예쁘다. 넌 예쁘다. は예예쁘

하이, 와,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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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네, 열네, 와, 스고이, 스고, 가자, 가자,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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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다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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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나츠니나리 또하나비 한나비. 아 홍도? 한나비 파이어워와 여기서 불꽃놀이를 한대요. 오, す고이 <놀라> <부타바짱화? 바이오이>! 붙어바짱어? <오, 놀라> <오, 놀라> 하이. 오, す고이 하이. 오, す고이

야사실 아, 리고마스 와. 어. 서비스 타임. 어, 오케이. 빨이빨이 맞다네. 오오, 엔, 디오, 윤도. 오케이, 맞다네. 어, 개이네오 빵. 오 오빠, 오빠. 오 오빠, 오 오빠, 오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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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빠, 빵 오빠, 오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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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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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かわい,いだからかわいい。<laughs> パパイまたねーうんうん気を付けてください。はい。またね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あ,<ー>あ<ー>依頼のワイプです。<ー> <laughs> ハグハグごめん。ああい、やったも <laughs> いっぱい。いオッケー。